안녕하세요. 이번엔 점프맵 테스트인데요. 제가 점프맵을 잘 못해가지고 방키님한테 살짝 맡겨볼게요.
내가 할게.
싫어.
일단 못하는 건 저한테.
점프력 테스트 마, 만드는 이 룬 끝까지 가면 당, <laughs> 당신은 마크 고수 무단 배포 배포 금지.
그럼 저 가겠습니다.
점프력 테스트이니까 쓰면 안 돼. 난이도는 평화로움, 도와줌이 없음, 맵 파손 금지, 치트는 어려울 때만 즐겜하시오. 도전 영 점 일 일 단계.
일단 어려우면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내가 팁을 알려주지. 이런 식으로 점프맵은 앞키만 누르면 된다고.
저도 알아요.
싫네.
어.
아!
아, 바보.
왜 점프를 했니?
<laughs> 아니.
아키만 누르면 된다 했잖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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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머. 일 단계 클리어.
단계.
한 번도 안 떨어지고 가면 아, 당신은 아직 마크 초자. 이 단계 시작. 어머.
아, 제가 해볼까요?
싫은데?
이 쉬운데. 올, 올, 올.
어머. 세칸 점프까지 있을 것 같아, 뭔가.
세칸 점프 저 할 수 있어요.
어머, 아.
아.
아, 왜 처음부터
제가요, 이거 바로 깨볼까요?
어머, 아, 씨, 진짜.
저한테 한번 맡겨봐요. 제가 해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요. 해봐요.
애기 사러 가고 싶다.
빨리 갔다 오세요.
아, 여기.
해볼게요. 근데요, 제가 스플릿 컨트롤 지금은 없앨게요.
지금 두 시 삼십팔 분이야. 알았지?
음, 어, 어.
알았어?
나는 그 동그라미가, 아, 뭔가가 싫은데. 동그라미 나오는 게.
어어, 잠깐만요.
뭐야?
잘못 갔어요.
잘못 갔니?
에잇.
여우 무빙 할 수 있어, 폰마크로?
아니?
포마크로 영무빙 하려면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야 돼.
왜?
아니면 애드온 써야 돼.
그게 뭐야?
Too many add-on. 아, 아, 달리기 안 돼?
아니, 뒤로만 안 가면 돼, 뒤로만.
왜 달리기가 안 돼? 왜 달리기가 안 돼?
안 되겠죠.
모르지.
십오 분 되면 알려주세요.
어디 갔다 오고.
갔다 와.
오잇?
아, 나랑 같이 가자.
그래, 같이 가자.
오잇. 빨리 갔다 오세요. 저희 깨고 있을게요.
네. 표지판을 읽어드려.
어디까지 깨나 한번 봐요. 에.
알았어. 돈 어딨냐? 나의 적립금 같은.
어, 일 단계 클리어. 음.
천 원, 나 오백 원밖에 안 줄 거야.
나 오늘 천 원 지를 거야.
질러.
질러버려.
질러버려.
내일은 대신 삼백 원만 써야 돼. 아니, 오백 원, 오백 원.
삼백 원?
자, 이 단계 클리어. 아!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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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쳤어요. 짜증나. 제가요, 저분보다 훨씬 잘하거든요?
짜증나. 짜증나. 아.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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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기 쓸래요. 제가요, 제가 서바이벌로 사기 쓰는 법을 알거든요. 제가 그걸 한번 해보죠. 흡. 차. 그냥 걸어서 갑시다. 걸어서. 아. 씨, 씨, 씨. 양이라도 잡아야지. 하, 자, 자, 자. 길 비켜줘서 고맙. 가보겠습니다. 호이. 아, 미친. 아, 나이스. 자, 이건 맵 파손한 게 아니죠. 자, 전 맵을 파손하지 않았습니다. 아, 뭐냐? 이거 뭐예요? 핸드폰, 이게 시- 핸드폰 이상해요. 안 눌려요. 시청자분들, 제 느낌 아시죠? 짜증나요. 아, 미친. 제가요, 내일 미국을 가요. 뻥이에요. 진짜 미국 가고 싶다. 아, 가고 싶어. 미국. 미국 가고 싶다. 자, 삼 단계입니다. 영 점 십이 점 일만 된다죠? 호이. 전 이런 건 잘한다니까요. 이렇게 어려운 거? 어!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사기야. 짜증나! 역시 사기죠. 이거 어떻게 가냐고요. 사기니까요. 전 분명히 맵 파손을 하지 않고 맵 설치를 하겠습니다. 맵 파손은 하지 않아요, 전. 저는 약속은 지키니까요. 설치하는 건 파손이 아니랍니다. 자, 가봅시다. 호잇. 새콤하게 짜, 달콤하게 후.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조. 너는 장이야, 우린 영원한 장이야. 아, 이분 진짜 세이브 포인트를 왜 안 만들어 놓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우린 영원한 친구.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도 너와는 친구야. 우린 영원한 친구야. 하차! 이씨! 하, 이거 어디까지 있을까요? 쪼기? 쪼기 쪼기? 쪼기란 말이죠. 뭐라 써있어요? 잠깐만요. 검은 양 친구야. 너는 맵을 부수는 게 아니라 설치를 하려고 해. 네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고마워, 검은 양 친구. 어? 흰색 양 친구야. 내가 맵에 설치를 하는데 네가 도와줬으면 좋겠어. 도망가지 말고. 내가 얼마나 착한 사람인데. 응? 흰색 양 친구야. 어, 친구를 많이 데려왔구나. 됐어. 네가 몇 대만 맞으면 난 아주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단다. 자, 뿅망치 보여드릴까요? 뿅망치! 뿅망치 표시가 나요. 뿅망치! 이렇게 하면 세 대잖아요. 자, 자, 자. 이제 저는 부수는 게 아니라 설치를 하러 갑니다. 오이?
저기요, 제 침대에서 비켜주세요.
마리님이 돌아오셨네요.
왜 이 단계니 아직?
아니, 이게 상자에서 나왔어.
삼 단계? 읽어주세요!
아까 읽었잖아요.
좀.
이 단계 클리어.
겁나 많이 읽었어요.
진짜? 어?
씨, 짜증나게 시리.
나 액체괴물 사가지고 왔지.
파파빠스
어? 양털로 점프해.
따라따스
삼 단계 클리어. 어, 얼음 점프.
<laughs> 아!
빠스.
아!
너!
괜찮아, 이거 상자에서 구했어요.
지은아, 우리 이거 먹자. 새콤장 먹자.
어, 왜 설치가 안 되지?
아, 하나 먹자. 응?
자, 역시 상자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응?
아씨, 모자라네?
야, 야, 나, 나 줘.
잠깐만요. 제가요, 사기법을 보여드리죠.
야, 네가 부수지 말랬는데.
그래도 절대 사기는 아니.
파손 아니야, 파손 아니야.
저, 그래도 제작자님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렇게 못된 사람이. 자,
제작자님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정말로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거든요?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어요.
어려워요. 어려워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똥인 줄 알았는데 어려워요.
제작자가 만약에 이거 보면 너 기분 나빠할 텐데.
아, 습.
방깨님이 그렇게 말해서.
습차.
맞아요. 광깨님은 언제 그래?
습차. 아니야.
원래 그렇더만.
마지막 단계. 자. 오, 이, 이, 이거 어려운데. 습차! 봐봐요!
어, 왜?
봐봐요! 짜증나, 짜증내, 짜증내, 짜증내.
자꾸 놀아도 돼요? 응?
됐어요? 됐어요? 자, 이번 거는 그냥 끝내도록 하죠. 끝!
자, 기름 부어드립니다.
야, 하지 마!
뻥이에요, 뻥이에요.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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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기름 부어드립니다.
근데, 얘 여기다가
콸콸콸콸콸콸콸콸.
네, 제가 이 상태로 가보도록 하죠.
자, 다 부었습니다. <laughs>
새끼, 새끼, 돼지야. 돼지야, 돼지 새끼.
야, 얘 면발빨 뽑아내는 중.
돼지 새끼, 새끼야.
감사합니다. 자동차에 넣어야겠군요.
자동차가 어딨어요?
돼지 새끼, 새끼야. 돼지, 돼지 새끼야.
부족하시면 얘기하세요.
네.
됐어요. 저 갑니다.
이만큼 남았습니다.
하나 얻으셨어요?
히.
아니요.
대, 대.
저는 이거예요.
갑니다. 갑니다.
이거 제 겁니다.
가요.
이거.
갑니다.
이거 제 겁니다. 네.
봐봐요.
우리 좀 이따 아, 우리 액체괴물 광고할래?
저 갔죠. 저, 저 세상 갈 뻔했어요.
네.
액체괴물 광고가 뭐야?
저희 나중에 뭔 광고도 할 겁니다.
근데 진짜 글로벌 광고는 아니니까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야, 야, 엄청 많아. 묵직해.
짜증나.
야, 너도 다 꺼내봐.
짜증나. 짜증나.
물기가 묻는 것 같지만 물기가 안 묻는 액체 괴물입니다.
짜증나. 짜증나. 개짜증나.
그쵸?
자, 다시 가겠습니다.
네. 저희는 광고 연습해야 하니까 좀 조용히 좀, 아니.
저한테 맡겨주세요.
방깨님이 알아서 하세요. 아, 물렁, 물컹, 물컹, 물컹.
빨리 갈게요.
빨리 뭐 한다고?
빨리 갈게요.
그래, 넌 우리 광고 찍을 연습해.
어이. 에이, 됐어요.
이거, 응?
와, 다 깼다. 와, 땅에서 깼네. <laughs> 진짜 짜증나요. 이거 진짜 깨는 사람 없을걸요? 양, 양띵이나 선행도 못 깨요.
뜰 수도 있어. 뺄 수 있어.
깰 수 있어. 어떤 사람은. 전 세계 몇,
저도, 저도 이런 거 깨봤어요. 이것보다 어려운 거.
나랑 양을 비교해 봅시다.
근데 엄청 어려워요.
네가 더 많네.
제가 약간 누구랑 동갑이었지?
야, 시대물. 야, 이렇게 온몸에 돌았는데
삼성님이랑 동갑이었나? 아닌가? 선생님이랑 동갑인가?
두둑했더니 벽이 벽에서 벽지가 떨어졌어.
제가 선생님이랑 동갑인지 삼성님이랑 동갑인지 모르겠거든요?
어? 선생님 소리가 너무 너무
저희도 스무 살 넘었어요.
우리가 더 나이가 많을걸? 아니! 나이 없어. 우리가 더 어려. 그치? 그치?
그래, 그래. 우리가 더 어리지, 당연히. 야, 땡이나 선생님.
맞아.
거의. 네. 갑니다!
오오오오.
핫!
오오오오.
갑니다! 핫!
야야야, 너 거의 떨어졌어.
하하이!
몇 살인 줄 알아?
오! 오! 오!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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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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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근데 우리 마크 하는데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떨었어?
기적이야.
자, 제가 맵 파손하는 게 아니라 이건 맵 설치입니다.
야, 맵팔번이랑 야, 비켜.
맵 파손과 맵 설치는 다른 거라는 것을 어, 똑똑하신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죠? 빠스!
알겠다고 믿습니다.
빠스!
제작자님 죄송합니다.
빠스!
냄새 어때?
진심.
올!
냄새?
아, 이거 어떻게 가?
우와.
야, 마리나, 이거 어떻게 가?
그렇네? 내 거야 최근 냄새 이상한데.
야, 냄새 맡, 맡아봐.
빠스! 갔다. 오.
완전 좋지?
내 건 이상한데.
진짜? 어디?
냄새 해봐봐. 아항.
아, 아 이거 맡으니까 괜찮아.
스바다 빠다니도.
나도 나중에 그거 질러야지. 이거는 내가 만들려고.
찌야!
만들려고?
오홀!
이거는 그냥 반찬용.
오홀! 안 돼!
만드는 거 내가 보여줄까?
얘 어떻게 가? 뜨!
그래라.
거의 끝나는데! 거의 끝나는데 이렇게 어려울 순 없어! 끄, 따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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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신인가 봐. 야, 나 방법 알아냈어.
조금만 나눠주세요. 자동차 기름 살.
타타따. 지시.
아, 난 지를 거야.
저는 그래도 다 깬 걸로 치고
지를 거야. 지를 거야.
끝내겠습니다. 네, 네, 네.
야, 야, 하지 마!
저 근데 있잖아요. 진짜로 다 깼다니까요? 진짜 깼다니까요?
깼는데 어떡해.
아, 애교 부리지 마.
저 다 깼어요.
징그러. 나 토할 뻔했어.
맞아.
다 토해 그냥.
너 얼굴에다 토해줄까?
아니?
어!
야, 냄새 좀 맡자.
어, 맡아.
정화. 근데 일주일 후 완전 이상한
<laughs>
네, 지금 십사 분이거든요. 네.
끊을게요.
감사합니다. 밤길 마린 합동방송이었습니다.